안녕하세요. 독해 어휘 동영상 3회차입니다. 잘 듣고요. 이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슬슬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은 이제 오늘도 역시 간단하게 그 기존과 마찬가지로 어휘 분석하고 그걸 공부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입니다. Ex. 처음에 그 접두어 ex죠. Ex는 out이란 얘기입니다. 밖으로란, 밖이란 뜻이고요. exotic, 밖, 그리고 OTIC가 쓰여가지고 형용사죠. 따라서 이 뜻은 외국의, 외국의, 외래적인이라고 쓰이고요. 외래적인. 자, export 보도록 하겠습니다. Ex는 바깥이고 port는 옮기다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수출하다. 수출하다로 해석이 되고요. Expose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se. 자, ex는 역시 바깥, pose는 역시 놓다입니다. 따라서 바깥에 놓다, 라서 노출하다. 노출하다. 어느 속 안에 있는 걸 바깥으로 놓다라는 뜻, 의미로 노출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extol, extol 이거 역시 뭐요? 외부의, 외, 바깥이란 뜻인데 external 해가지고 형용사가 됩니다. 따라서 뭡니까? 외부의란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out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은 그 자체가 밖이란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비슷하게 ex랑 비슷한, 뭐라, 뜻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outstanding, 밖으로 도출돼서 서 있다라는 뜻으로 눈에 띄는, 뛰어난, 뛰어난. 어떤 사람이 쭉 있는데 그 중에 바깥에 돌출돼 서 있다. 이런 개념이겠죠. 따라서 그 다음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utline이라고 해서 라인은 선이고 밖에 있는 선입니다. 따라서 윤곽선, 윤곽 이런 뜻도 있지만 윤곽선, 윤곽선, 윤곽 이런 뜻도 있지만 개요 이런 뜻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utcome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come. 밖으로 나오다라는 뜻으로 해가지고 이것은 어떠한 일의 결과를 얘기합니다. 어떠한 일을 했고 그 일의 결과가 밖으로 나왔다라는 거죠. Outlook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을 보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건 전망이란 뜻이 있고요. 전망. 그리고 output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다 놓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어떠한 생산력 뭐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 출력 뭐 이런 걸 얘기하고요. 밖으로 놓는 거니까 안에서 어떠한 것의 안에서 이제 무슨 물품들이 있겠죠. 이걸 갖다가 밖으로 꺼내서 이제 작업을 해서 꺼내 놓는 것. 따라서 이런 개념이거든요. 따라서 생산력, 출력이라는 개념이고요. 그다음 outbreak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eak는 깨지다죠. 따라서 이거는 뭡니까? 깨져서 밖으로 나오다라는 뜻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발생, 발발입니다. 발생, 발발. break 깨지는데 밖으로 깨져서 나오다. 이 얘기 되시겠죠? out은 밖이시고 let은 뭐뭐 하게 하다라는 거죠. 따라서 outlet 하면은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 그래서 배출구, 배출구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장 점포죠. 자, 매장 점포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떤 물건들이 밖으로 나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창구잖아요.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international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는 뭐뭐 사이에란 뜻입니다. 따라서 national 뭐예요? 국가의 사이에 따라서 국제적인, 국제적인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interrupt 보도록 하겠습니다. rupt은 뜻이 뭐냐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interrupt 하면 rupt이 부수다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interrupt 사이, 어떠한 것의 사이를 부수다. 따라서 이거는 뜻이 뭐냐면은 중단시키다. 키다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interfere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요? 추우면 끄세요. 다 보면서 틀린 거 보면 하면 안 된다. 알겠지? 자, interfere 보도록 하겠습니다. fear. 자, fear 같은 경우는 이 fe 자체가 약간 발이란 말 뜻이 있거든요. 따라서 interfere이라고 하면은 어떤 곳에 발을 들여놓다라는 뜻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간섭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간섭하다. 여기 중단시키다라는 뜻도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interpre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t 뭐냐면은 가다라는 뜻이 있고요. 어떠한 말 사이를 가다. 즉 무슨 말이야? 한국말과 영어가 있고 그 사이를 간다라는 뜻으로 이거는 해석, 통역하다.
없어졌어요.
네, 여기 통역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자, 인터벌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은 사이고 val은 벽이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인터벌, 벽의 간격, 벽 사이의 간격이라는 뜻이죠. 따라서 그냥 간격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intercourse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rse는 과정입니다. 과정을 쭉 거쳐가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가는 과정, 이런 식으로 이거는 교제라는 뜻이 있습니다. 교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앞으로라는 뜻이고요. 프로 앞으로. 앞으로. 따라서 produce 보도록 하겠습니다. duce는 뜻이 이제 이끌어내는 거고요. 프로는 앞으로 이끌어내다. 따라서 이거는 생산하다. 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자, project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ject는 던지다고요. 앞으로 던지는 거죠. 따라서 이 뜻은 제안하다, 그리고 계획하다. 제안하다, 혹은 또 계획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또 역시 명사로서 제안, 계획이라는 뜻도 있겠죠. propose, 우리 pose 많이 했죠. 자, 어떠한 것을 앞으로 내놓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이것도 제안, 신청하다 로 쓰이고요. prolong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길게 늘여놓다라는 뜻으로 해가지고 시간을 앞으로 쭉 늘리다라는 뜻으로 연장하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Re입니다. reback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자, repay라고 했습니다. 다시 뒤로 갚다라는 뜻, 뒤로 지불하다. 그러니까 다시 뒤로. 내가 누구한테 돈을 꿨으면 다시 그걸 뒤로 지불하다. 즉, 갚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repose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놓다. 어떠한 일이나 스트레스가 따위를 뒤에 놓다라는 개념으로 해서 이거는 쉬다라는 뜻이 있고요. 쉬다. 그리고 re, 뒤에 왜요? 화장실, 네. Reside 해가지고 뒤에 앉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뭐예요? Reside, 어떤 거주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살다. 살다. 왜? Reside. 어떤 우리가 뒤에 그 집 있으면 그 벽 뒤에 그 안에 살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Resign. 뒤로 빠지는데 사인을 하고 빠지다. 이런 개념이라서 이거는 퇴직하다. 우리 퇴직할 때 사인하고 이제 퇴직하죠. 그 계약서 같은데. 자, retreat 뒤로 treat. Treat는 끌다라는 뜻이고요. retreat 뒤로 끌다. 따라서 이거는 퇴각하다, 후퇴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겠고요. 자, with. With의 여기서 with의 뜻은 뒤로란 뜻입니다. 따라서 withdraw 뒤로 끌다라는 뜻으로 해가지고 이것은 인출하다, 돈 같은 걸 인출하다, 혹은 철수시키다, 철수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withstand. 자, 어쨌든 뒤에서 서 있다, 뒤에서 버티고 서 있다라는 뜻으로 요거는 저항하다. 저항하다라고 쓰이고요. 자, 그 다음에 withhold 보도록 하겠습니다. hold는 그 말대로 보유하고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뒤에서 잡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것도 역시 보유하다. 그리고 보류하다. 아, 보유가 아니라 보류하다. 어떠한 뒤에서 일단은 아, 너 잠깐 있자, 너 뒤에 가 있자, 뭐 이런 식으로 딱 뒤에 놓고 잡고 있다라는 뜻으로 보류하다. 자, 그 다음 anti 보도록 하겠습니다. anti. 자, anti라는 뜻은 이제 반대란 뜻인데요. 자, antibiotic 해서 생물, 미생물 활동의 반대. 따라서 이것은 뜻이 뭡니까? 항생제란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pollution은 오염이죠. 따라서 pollution에 반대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거는 뭐예요? 공해 방지란 뜻이고요. 자, Arctic은 뭡니까? 북극이죠. Arctic은 북극이고 anti-Arctic 북극의 반대니까 남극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ontra 보겠습니다. Contra. 자, contra의 뜻은 역시 반대입니다. 뜻 역시 반대고요. contrary 해가지고 contra 반대에다가 형용사가 돼가지고 contrary 반대의라는 형용사가 되고요. 뿐만이 아니라 그냥 반대라는 명사도 될 수 있습니다. 자, contradict, dict는 다 보지 마세요. 해석할 때 다 보면 안 돼. 채점은 해도 되는데 해석할 때 다 보면 안 된다. 그러면 모의고사 풀 필요가 없어. 자, contradict, dict는 말하다입니다. 알겠습니까? contradict, 반대로 얘기하다. 그래서 반박하다라는 뜻이세요. 반박하다. 반박하다. 자, 그 다음 역시 counter, 역시 contra랑 contra의 변형입니다. 알겠습니까? counter, 반대의란 뜻이거든요. 따라서 counter attack해서 반대로 공격하다라는 뜻으로 반격, 역습하다. 자, disappear입니다. dis는 not이란 뜻이 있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appear, appear는 나타났는데 dis, 나타나지 않았다. 따라서 사라지다.
자, discharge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rge는 책임지다, 어떠한 걸 채우다 라는 뜻이죠. 따라서 채우지 않았다 라는 뜻으로 요거는 배출하다. 배출하다 혹은 뭐 어떠한 걸 내보내다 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like 하지 않다라는 거죠. 따라서 싫어하다, dislike. 하답니다. 역시 오늘도 별로 어려운 단어가 없었죠. 자, 그냥 부담 없이 들으시고요. 쉽게 들으시고 쉽게 단어 외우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